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에밋입니다. 제가 왜 이렇게 나왔냐면은 여기는 다른 사람 채널이죠. 제가 왜 이 채널에 있냐고요? 왜냐면 이 채널이 제 친구가 하는 채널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친구가 홍보 영상 올려달라는, 잠깐만요. 네, 이게 제
이런 걸 마법의 제법이라고 하는
그래서 이 친구가 홍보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댓글도 남겨왔어요. 많이 놀러와 주시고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. 친구야, 내일 보자. 편집하는 방법도 알려줄게. 안녕.